자, 이만 난상 토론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광주 씨의 말씀에 의하면 코인은 곧 희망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. 인규님의 말씀에 의하면 뭐 노력의 인구의 시간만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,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자, 우리가 너무 싸우기보다는 또 기분 좋게 내년을 맞이하자는 의미에서 좀 덕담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
그렇죠. 그렇죠. 나를 발전시킨다. 예. 아, 사실 좀 비판하기 위해 비판한 부분도 없잖아 있었던 것 같긴 해요. 뭐 전업 투자자라는 직업도 있으시고 뭐 침대에 누워있기만 한다고 하지만 희망을 갖고 있고 뭐 그렇게 희망 고문을 당하는 건데 뭐 바라는 일 뭐 잘 되시길 조금이나마.
네.
왜요?
나 지금 욕하는 것 같은데?
아니, 칭찬이에요. 근데 저도 뭐 근손실 안 나게 하니까.
손실이요?
끝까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
예.
어,
하겠습니다.
근데 어, 재산 분할 되는 것보단 한 이 분할, 삼 분할 나눠서 운동을 하시는 게 삶에 또 도움이 되실 거다.
손실이라고 하잖아. 분할이요? 저도 그 헬스 하시는 분들 응원해요. 예, 뭐 진짜 좋은 시절 다 가니까 시간이 조금 있잖아. 좀 사람들 좀 만나고 해야 되는데 맨날 운동만 하고 좋아요. 좋아서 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뭐 그 아까 제 손목 가지고 얘기하셨는데 턱걸이 할 때 손목 그 안 다치게 조심하라고 또 하체 운동할 때도 그 좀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, 예, 좀 조심하시라고.
네. 등 운동이라니까.
자, 지금은 서로에게 덕담을 주고받는 시간이에요.
갉아먹는 자세를 지금. 아,
네네.
예, 예, 좋은 말, 좋은 말.
네.
예, 예.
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진짜요? 아, 나 너무 좋아요.
네.
고마워요. 그 좋은 시절 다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.
파란 거도 기분 좋게.
네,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서로에게 덕담을 모두 충분히 나눈 것 같은데, 혹시 두 분 모두 서로에게 좀 하실 말씀이 남아 있으시면 마지막으로.
네.
네.
아, 예, 저, 저, 저 먼저 말할게요.
네네네.
그 운동 많이 하면은 또 에너지 많이 소비되고 머리카락 빠지고 하는데 그 탈모 조심하시라고.
저도 뭐 파란색은 긍정의 색깔이기도 하잖아요. 네, 그러니까 힘내세요.
네.
늘 즐겁게 밝게.
자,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토론의 시간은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요. 자, 내년에는 여러분들 더 행복하셔야죠. 내년의 계획을 여러분들 잘 세우고 계신가요? 어느 쪽의 의견이 더 힘이 실린다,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결정하기는 힘들지만 아마 보시는 여러분들이 아, 난 저쪽의 의견이 더 실린다, 아, 난 이쪽의 의견이 더 실린다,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이쪽?
자, 여러분들 내년에는 모두 행복해 주시길 바라고, 자, 오늘 참여해 주신 두 분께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자, 여기서 우리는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아니, 운동하는 사람한테 부상 얘기를 하면 어떡해요.
아유, 근데 난 그 다치지 말라고 하는 거잖아요, 지금.
아니, 근데 도지코인 오르긴 올라요?
아, 안 올라요.
나 일론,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다니까요.
희망 고문이라니까.
그거 오른다니까요.
아, 절대 안 올라요. 차라리 그 시간에 운동을 하세요.
저 봐.
아니, 절대 안 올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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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봐.
넣기만
그게 안 올라요.
아니, 아니, 오, 오른다니까, 오른다니까.
하면 떨어져.
아니, 진짜, 진짜.
아, 오르는
날아간다니까요.
아니, 기다림의 미학이라니까, 오른다니까요.
거 맞아요?
아니, 그 시간에 나랑 헬스장 가자니까.
아, 그러니까 기다림의 미학이라니까, 오른다니까.
내 일권 끊어줄게, 일권.
내가 그거 돈으로 살 수 있다니까.
뭐 일권은 당연히 돈으로 사는 거야.
아니, 일일권 그거 얼마, 나 백일권, 천일권 끊어준다니까.
아니, 도지코인 말고 뭐 이오스 같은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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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